그래요. 일단 여기서 방송 종료하고요. 어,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우리 형님 누님들 감사합니다. 우리 당첨되신 꼬부기 형님은 맛있게 드시고요. 제가 사실 좀, 좀 몸이 좀 안 좋아요. 그래갖고 그래요, 제가. 오늘 방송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, 맛있게 드세요, 꼬부기 형님. 내일 뵙겠습니다. 자, 일단 센시 한번 먹어줍니다. 예? 아, 이거 일단 육십육만 원 딱 먹어주고, 야, 이번 판 뭔가 컸어. 좋았어. 자, 금액 올려봅시다. 이공사공으로 올려볼게요. 아, 로켓도 좀 많이 보이는 것이 뭔가 좀 징조가 좋거든요? 아, 근데 그 아까, 아까 그 하트 장판초에 깔렸으면 진짜 이거 대박인데 그냥. 자, 첫 스타트 일단은 알사탕 좋고요. 나이스하고. 그냥 흐르는 것보단 뭐라도 하나 맞아갖고 장판 딱 깔아놓고 로켓도 딱 세 개 나와갖고 추가 딱 받아주고 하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좋아. 와, 이거 곰돌이 나이스하고. 야, 가지 뭐 어떻게. 그렇지, 가지까지. 어? 괜찮은데 슈가가 좀 풀렸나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자, 야, 야, 하트 또 뭔데 이거? 아니야, 장판 쪽에 좀 제대로 깔아봐봐. 장판이 아직 제대로 안 깔렸어 이거. 일단 반, 반맨징 왔고. 아, 징조가 괜찮은데? 별 하나 띡 하면 나와주고. 여기? 안 나오고. 봅시다 일단 한번. 자, 야, 장판 이쪽이 왜 이렇게 비었냐 또. 이쪽에 또 장판도 깔아줘야 되는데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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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좀만 가자. 일단 맨진까지는 안 왔어요.